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태극도령입니다.
네, 네, 선생님. 이제 사람들이 이제 국내에서 많은 일을 하는데요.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성공하지 못했을 때 혹시 뭐 해외로 따로 나가야 성공을 할 수 있는 사주가 따로 있을까요?
아, 그것도 운에 따라서 나타나는 건데, 운이 안 좋은 사람은 해외로 나가도 소용이 없고, 그 타이밍 같아요. 국내에서 안 되다가 해외로 나갔는데 그때 마침 이제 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어, 뭐 예를 들어서 해외에서 인기 있는 예, 그런 쪽의 분야를 뭔가 아, 가지고서 일을 한다든지 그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진 거죠. 이제 그런 경우에는 해외에 나가서 잘 풀리게 되는데, 그게 이제 그 사주하고 어, 그 사람의 운하고 그 타이밍이 딱 맞아서 그렇게 일어날 수가 있는 건데, 어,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그렇게 그게 되기는 쉽진 않고, 어, 그 결론만 말씀드리면은, 어, 있습니다. 해외로 어, 나가서 잘 되는 어, 그런 사주 팔자들이 있기는 한데, 조금 그게 이제 드물어요. 어, 좀 간혹 소수이다 보니까, 어, 조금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지는 않습니다. 해외에서 뭔가 좀, 음, 이렇게, 에, 좀 주목이 되는 그런 찰나에, 에, 국내에서는 좀, 어, 안 되고 있어서 해외로 나가볼까 해갖고 나갔는데 잘 되는 경우, 그건 또 이제 운이 있어야지 되거든요. 운이 없는데 예를 들어서 뭐 해외에서 각광받고 있고 뭔가 좀, 어, 주목을 끌고 있는, 어, 일이든 어쨌든 어, 국내에서 안 된다고 해가지고 해외로 나가서 또 그것도 잘 되는 거냐, 그것도 그렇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가장 기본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운이 좋은 운으로 작용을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, 그게 첫째이고, 어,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하는 일들이, 어, 해외에서 뭔가 좀 잘 풀리고 확장될 수 있는 분야 쪽에 일이 그렇게 딱 맞아 떨어지면, 어, 해외에 나가서 잘 되는 사주다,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쉽지가 않죠, 근데 그게.
음, 그러니까 뭐 사주적으로 뭐 특징이 있어서 이 사람은 해외에 나가야 된다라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은 말씀 주신 대로 이제 타이밍, 어, 내가 이제 하려는 분야에 그런 국내에서는 조금 이제 인기가 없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해외에 나갔을 때 그게 좀 인기를 끌면은 이제 그렇게 이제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지, 사주팔자적으로 딱 정해져 있는 거는 아니다.
그렇죠. 예, 사주팔자에 뭐 해외에 나가야 잘 된다 그렇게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. 국내에서는 그냥 그저 그런 뭐 주목받지 못하고 뭐 그랬었던 연예인인데 그 해외에서 스타가 되어 있는 경우 있잖아요. 그 가장 대표적인 예로 어 뭐 거기가 인도네시아인가?
네네.
어 그쪽에서는 어 그 태진아 씨, 예, 가수 태진아 씨의 예, 아들이죠. 이루. 이루가 국내에서는 그렇게 뭐 주목받고 그랬던 가수는 아니고 뭐 좀 안 좋은 어 뭐 사연도 있었고 뉴스 같은 거 매스컴에서 안 좋게 이제 다루어지고 있었죠. 어 있었던 그런 운이었는데 국내에서는 이제 꼬인 거죠. 일들이 안 풀리면서 음 뭐 이렇게 좀 안 좋게 이제 뭐 구설수에 휘말리게 되고, 그러니까 해외로 나갔죠. 해외 나갔을 때에 아버지가, 태진아 씨가 도와주고 해서 거기에서는 완전히 뭐 탑스타가 됐잖아요. 국내에서는 그저 그랬던 연예인이고 안 좋은 소문과 뭐 루머와 뭐 이런 그 어 일들, 사건들에 연루됐는데 해외로 나가서 탑스타가 됐고 해외에서는 뭐 돈도 이제 그 해외에 나가서 이제 벌었겠죠. 자존감도 살아났고, 어 해외에 나가서 잘 됐죠, 이루는. 어 그것처럼 어 그렇게 해외에 나가서 잘 되는 사람이 있는데 결국에는 예, 그러한 것들이 타이밍이고, 어 이루가 예를 들어서 운이 없었다면은 해외에 나가서도 어 그렇게 주목을 끌지 못했어요. 운이 없는데 그게 되겠습니까? 안 되지. 예, 그것처럼 역시 운이 작용을 해야 나타날 수 있는 어, 그 일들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그 해외도 타이밍에 맞게 나가야 성공을 하는 거고, 예, 타이밍이 안 좋다 하면은 뭐 외국에 나가서도 실패를 하고 다시 돌아오고.
그렇죠. 별 볼 일 없죠. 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
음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선생님한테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